오늘 본문의 말씀은 열왕기상 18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살펴보려고 하는 것은 이제 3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는 그런 가운데서 아합이 이제 자기가 물을 찾아서 그 근원을 찾아서 이제 나섭니다. 그러는 가운데 그가 걱정했던 것은 그가 기르고 있던 자기의 재산이죠. 말과 노새 이런 짐승에게 물을 주기 위해서 이 근원을 찾아요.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이 왕이잖아요. 아합이 왕이라면 그러면 당연히 백성들을 먼저 생각하고 그리고 백성들의 안위를 먼저 생각해야 되는데 아합은 그렇지 않고 자신의 재산, 가축, 이런 짐승, 이런 부분들을 먼저 생각해 보았던, 아니 생각한 그 아합 왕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사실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 이것이 이제 매우 중요하잖아요. 어떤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느냐 라고 하는 것. 우리가 주로 생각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그러니까 생각의 이 어떤 본질적 기류, 이런 어떤 생각의 가장 그 바탕에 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이 참 중요하잖아요. 생각은 우리를 움직이게 만드는 것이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합의 이런 생각들 속에 엘리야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그 앞에 이제 나타나기로 하고 같이 갔던 이 오바디아를 통해서 자신이 여기에 있음을, 자신의 위치를 보이려고 하는 이런 본문으로 되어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 아합에게 엘리야가 나타나고자 했던 그런 부분들 속에서 우리가 세상에서 우리를 늘 감추고 또 드러내지 않고 살아가는 그런 많은 날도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세상에 우리를 드러내야 되고 때로는 우리가 누구인가를 밝혀야 될 그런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때 우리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오늘 우리가 누구인가, 우리의 정체, 우리의 신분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밝히는 것, 이것은 정말 중요한 부분이죠. 자, 그 부분에서 우리가 함께 말씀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날이 지나고 제3년 1절에 보면 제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것은 이제 아합이 어떤 지금 존재예요? 선지자를 우리가 잡아서 이제 되면 죽이는, 지금 이세벨이 많은 선지자들을 지금 멸하는 이런 상황 속에서 아합에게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목숨을 거는 거고, 아합에게 보이라라고 하는 얘기는 죽음을 자초하는 이런 경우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80세에 부르시고 그 모세를 통해서 이 바로에게 가라. 이 바로가 어떤 존재예요? 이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는 그런 존재. 그런 존재 앞에 그가 도망자의 신세였잖아요. 애굽 병사를 죽여서 도망자로 이 미디안 광야로 도망했던 그를 다시 바로 앞에 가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 때로는 이렇게 아합에게 보이라, 바로 앞에 나아가라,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위험을 직면하게 하세요. 늘 도망하고 회피하고 숨고, 때로는 우리가 다윗처럼 숨어야 될 때가 있고 도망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그런 분명히 그런 요소가 있죠. 엘리야도 3년 동안 우리가 사르밧 가부 그 시돈 땅에 가서 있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이 하나님께서 은폐하게 하시고 거기서 하나님께서 3년의 시간을 보내게 하셨죠. 이처럼 하나님께서 때로는 물러나야 될 때가 있고 그 앞에서 내가 정면으로 부딪혀야 될 때가 있는 거죠. 지금이 바로 그때예요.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라. 그러니까 이 아합에게 하나님께서 나 보이라 라고 얘기하시고 이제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를 정하시고 그것을 엘리야에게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비를 내리시려고 하시는 거죠. 오늘 우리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숨어야 될 때가 있고 나타내야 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정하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우리가 삶 가운데서 우리를 과감하게 세상에 드러내야 될 때가 있고 기다려야 될 때가 있죠. 예수님께서도 그 자신의 때를 기다렸던 것처럼 우리 가운데 그때가 올 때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우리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세상에 우리를 드러내는 일에 두려움이 없도록 하는 것, 우리가 늘 마음에 이것을 준비하고 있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2절에 엘리야가 아합에게 보이려고 가니 그때에 사마리아의 기근이 심하였더라. 그래서 사마리아의 기근이 심했다라고 하는 것은 북이스라엘의 그런 기근이 심하였다. 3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아니하고 이슬도 허락하지 않았으니까 얼마나 그 기근이 심하겠어요. 이 아합이 이런 상황 속에서 그가 어떻게 했는가를 우리가 보면 3절에 보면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을 때, 여기서 오바댜에 대한 소개가 나옵니다. 이 오바댜라고 하는 이 존재가 나오는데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아합 밑에서 그리고 이세벨의 그 밑에서 오바댜가 하나님을 지극히 경외하는 자인데 그가 왕궁 맡은 자, 이런 고위직에 있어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합이라고 하는 이 악한 왕에서 하나님을 우리가 멸시하는, 그리고 하나님을 우리가 만홀히 여기는 이런 어떤 이 아합 밑에서 일한다라는 거. 이거는 뭐 신앙의 순수성을 위해서 오바댜는 그 직을 버리고 은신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갖잖아요. 근데 오바댜는 지금 왕궁 맡은 자로서 지금 아합의 그 통치에 그 왕궁에서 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얼핏 생각할 때 우리의 신앙의 순수성을 위해서 또 위험하기도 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아합 밑에서 온전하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겠어요? 때로는 아합이 시키는 일도 해야 되는데, 이런 어떤 충돌과 갈등 이런 것 때문에 오바댜, 우리가 생각하는 오바댜는 사실은 이 아합을 떠나야 되는데 오히려 왕국 맡은 자로서 오바댜가 그 자리에서 있어요. 때로는 우리가 이 오바댜라고 하는 그 자리를 우리가 떠나는 것이 더 편할 수 있지만 그 자리를 지켜내는 것. 그래서 우리가 삶의 자리를 지켜낸다는 것. 우리가 지금 우리의 자리를 지켜낸다라고 하는 것. 그 자체가 굉장히 큰 사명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바댜가 지금 그렇잖아요. 이세벨이 우리가 선지자들을 멸할 때 4절에 보면 선지자를 이제 멸할 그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생각해 보세요. 100명의 분량을 매일 일정량을 가져다 줘야 되잖아요. 떡과 물을 먹였더라. 그러니까 물이 지금 귀하잖아요. 지금 보면 사마리아의 기근이 심하였더라. 이렇게 돼 있는데 오바댜가 이 떡과 물을 먹였더라. 이 떡을 먹이는 것도 그렇지만 이 물을 얼마나 귀하게 100명의 물을, 100명이 먹을 수 있는 물을 우리가 공급해야 된다. 하루에 이들이 마시는 물이 1리터만 잡아도 우리가 100명이면 100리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지금 기근이 심한 이런 가운데서 100리터의 물을 우리가 공급한다는 것. 그것도 매일. 이것이 쉽지 않죠. 오죽하면 아합이 지금 5절에 오바댜 이르되 이 땅의 모든 물 근원과 모든 그 냇물의 근원으로 가보자. 혹시 꼴을 얻으리라. 혹시 이 물의 근원으로 쭉 따라 올라가다 보면, 결국 산으로 올라가다 보면 우리가 거기에서 꼴을 얻지 않겠느냐. 그거 가지고 말과 노새를 살리고 내가 기르고 있는 짐승을 잃지 않게 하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과 노새와 자기가 기르는 짐승이 백성들보다 더 먼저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합은 지금 백성의 안위를 지금 걱정하고 있는 게 아니라 자신이 기르고 있는 것을 자신의 재산에 더 관심이 있는 거죠.
우리가 그 자리가 그 사람의 존재를 말하는 건 아니에요. 아합이 왕이지만 얼마나 형편없는 그런 인물이고 어떻게 보면 그가 생각하는 그 생각의 폭이 얼마나 모자라요? 오히려 오바댜가 그 왕국 맡은 자로 신하지만 그의 생각이 얼마나 귀해. 오바댜는 사람을 살렸지만 아합은 짐승을 살리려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짐승을 살리는 것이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지금 우선순위의 문제 속에서 아합은 사람을 목숨을 살리는 것이 중요한 거잖아요. 그 위치에 그래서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오바댜는 신하인데 사람을 살렸지만 아합은 왕임에도 불구하고 짐승을 살리려고 했다. 여기에서 극렬하게 갈라지죠. 오늘 우리의 위치에서 생명을 살리는 일, 오늘 우리가 우리의 위치에서 우리가 사람의 생명을 그리고 영혼을 살리는 일에 우리는 우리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이죠. 그래서 그 숫자가 몇 명이냐가 아니라 오늘 그 생명을 살리고자 하는 그 마음, 오늘 영혼을 향한 그 마음들, 이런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오바댜와 우리가 아합이 너무나 극렬하게 대조돼요. 왕과 신하의 관계지만 우리가 신하보다 못한 왕의 모습을 아합이 그대로 보여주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 아합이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자 한다면 아합에게 하나님께서 그 보내주실 지혜로운 자가 얼마나 많았겠어요. 근데 아합이 그 지혜를 구하지 않고 어떻게 보면 너무나 어리석게 그렇게 자기 중심에 갇혀서 있었던 것이죠. 오늘 오바댜는 지금 이 100명에게 떡과 물을 매일 공급하고 그들을 살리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말씀 속에서 보면 이 두 사람이 두루 다닐 땅을 나누어서 아합은 이쪽으로, 오바댜는 저쪽으로 갔다. 그만큼 오바댜는 이 아합의 신임을 얻었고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게 쉽지 않잖아요. 아합의 신임을 얻으면서 그러면서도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아합 주변에 얼마나 그 아합이 듣기 좋은 말로 아부하고 또 듣기 좋은 말로 이 아합을 막 칭찬하면서 한자리 해보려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러니까 아합이 저렇게 지혜롭지 못하고 그의 판단이 우리가 백성을 향하여 있지 않는데 그 아합 밑에서 한자리 해보겠다고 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겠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오바댜를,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오바댜를 이렇게 아합이 신음하니 그 자리로 왕국 맡은 그 고위직으로 하나님이 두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죠. 예수님 당시에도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아리마대 요셉, 그 얼마나 부자예요. 근데 그 아리마대 요셉을 우리가 이 공회의 어떤 산헤드린 공회의 이 멤버로 우리가 알려져 있는 이 아리마대 요셉, 부자이면서도 어떤 지도자로서 있는, 근데 우리가 산헤드린 공회는 다 부패되고 그렇게 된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리마대 요셉을 하나님이 준비하셔서 사람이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던 그 빈 무덤을 준비케 하시는 것을 보게 되잖아요. 오늘 하나님께서 곳곳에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이러한 이 철의 통치가 있는 그런 속에서도 어떤 정말 위험한 이런 독재 속에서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곳곳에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오늘 우리의 정체가 무엇이냐, 우리의 정체성이 어디에 있느냐라고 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하는 것이 중요하죠. 하나님이 오늘 이러한 시대상 속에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우리가 이곳에 있게 하시고 각자의 자리에 있게 하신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시대의 오바댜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죠. 7절에 보면 오바댜가 길에 있을 때에 엘리야가 그를 만나지라. 엘리야가 이제 나타났어요. 오바댜 앞에. 그래서 그가 알아보고 엎드려 말하되 내 주 엘리야요. 그리고 당신입니까? 그래서 오바댜가 엘리야를 알아보죠. 그러면서 이야기합니다. 이 엘리야가 가서 내 주인에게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오바댜가 두 가지를 걱정하죠. 하나는 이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는데, 엘리야가 이 오바댜가 생각할 때는 잘 숨는 사람, 그렇게 많이 선지자를 잡아서 죽이고 했는데 3년 동안이나 이 은폐할 수 있었던 엘리야. 그래서 엘리야가 만약에 지금 아합에게 엘리야가 여기 있습니다 했는데 엘리야가 사라져 버리면, 그래서 찾지 못하면 내가 거짓 보고한 것 때문에 내가 결국에는 죽임을 당하게 되고, 혹 만약에 엘리야가 여기 있다라고 함으로 인해서 아합이 엘리야를 잡아서 죽이게 된다면, 자기는 지금 100명의 선지자를 숨기고 있는데 엘리야를 죽게 하다니, 이런 부분들 속에서 두려움이 있는 거죠. 이런 어떤 이 오바디아가 가지고 있는 그 생각들, 이 생각들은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알기에 부족한 것이죠. 우리가 그럴 수 있어요. 결국 우리가 기도라고 하는 것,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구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 가운데 알려주시기를 구하지 아니하면, 사실 우리가 인간적인 생각으로 이렇게 오바디아가 생각했던 것처럼 엘리야가 갑자기 여기 있다 놓고서 없으면은 내가 죽게 되지 않겠나 이라고 하는 이런 자신의 죽음과 직결되어 있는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오바디아의 걱정을 이해가 되시잖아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가지고 있는 바로 그 걱정이 바로 그거죠. 우리가 아픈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어떡하죠? 우리가 손을 얹고 기도해요. 그런데 만약에 낫지 않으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들이 있잖아요. 그 하나님께서 그것은 하시고 하나님이 혹 고치지 않았다면 그건 하나님의 계획이잖아요. 근데 우리에게는 그냥 말씀하시는 거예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가 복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때로는 아픈 자가 있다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처럼 우리가 손을 얹고 기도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해라 할 때 우리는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우리는 그 결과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다른 결과가 나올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그 계획 안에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걱정할 문제가 아닌 거죠. 지금 오바댜도 똑같아요. 이것은 엘리야가 하나님께서 지금 아합에게 보이려고 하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크신 계획이 거기에 있는 거잖아요. 오바댜가 그것을 가지고 걱정할 문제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지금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오늘 아합에게 보이리라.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 그것에 대해서 전적으로 믿음을 가지고 엘리야는 아합에게 내가 보이겠다, 이렇게 지금 선언하고 있는, 선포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이 오바댜의 위치에 서 있을 수 있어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감동을 주시고, 때로는 우리 가운데 이 거룩한 부담을 통해서 말하게 하실 때가 있거든요. 근데 걱정이 앞서는 거예요. 야, 내가 이러다가 죽을 수도 있지. 내가 이러다가 나만 손해가 될 수 있지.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는 거죠. 그 오바댜는 지금 하나님을 지극히 경외하면서 선지자를 살렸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니까 엘리야를 향해서 이런 두려운 마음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삶 속에서 이런 일이 참 많아요. 오바댜처럼 우리가 우리를 주저하게 만들고 우리를 두려워하게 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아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도, 야, 이 복음을 전하는데 저가 거부하거나 나를 무시하면 어떡하지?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에 맡기세요. 전했는데 듣지 않고 그랬다면 하나님이 그에 합당한 계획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은 아닐 수 있어요. 복음을 전했는데, 그런데 나중에 그것이 계기가 돼서 누군가에게 복음을 들을 때 마음이 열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오바댜처럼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폭이 작으면 얼마든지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이 지경, 바라보는 시선과 우리가 바라보는 그 지경을 넓히도록 우리가 구하는 것이 필요한 거죠. 엘리야는 우리가 이 오바댜의 생각과 전혀 오바댜의 생각을 넘어서 내가 아합에게 보이리라 이렇게 선포하죠. 이제 이 말씀을 전하잖아요. 오늘 우리 삶 속에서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또 우리의 계획과 다르게 역사하시는 하나님, 믿음이 아니고서는 그리고 그분의 말씀을 듣지 않고서는 알 수 없는 그분의 계획, 이런 속에서 엘리야는 하나님께 전적으로 자신을 맡겼고 그것을 통해서 아합에게 보이는 일에 주저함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오늘 우리의 생각으로 생각하면 오바댜처럼 그 생각이 아주 좁아요.
근데 엘리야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는 때로는 담대하게 아합 앞에 서고 하나님의 계획의 중심에 쓰임받는 자로 하나님께서 그를 쓰시는 것을 보게 되죠. 엘리야가 바로 그런 인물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우리가 기도할 때 두 가지 잠깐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우리가 어떤 경우에도 우리의 자리에 그것이 세상에서 아합 밑에 있다니 뭐 이렇게 할 수 있어도 우리의 자리는 하나님이 세우신 바로 그 자리다라고 하는 우리의 자리 정체성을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기도하시고 오늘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통해서 이것보다 넓은 하나님의 계획에 쓰임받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한 두 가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친히 주님 우리를 다스리시는 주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 속에 우리가 있으며 또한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다스림 속에 우리가 있음을 주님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오바댜처럼 하나님, 우리가 자신의 생각에 갇힌 하나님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보다 더 큰 계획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우리가 믿고 하나님이여 간구하게 하시고 또 기도케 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시간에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있는 이 자리는 하나님이 세우신 자리요, 오늘 우리의 자리 속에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의 거룩한 복음 어떻게 전할 것인가, 기도 가운데 오늘 하나님 이런 마음 우리 가운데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삶의 자리 속에서 우리가 더 우리의 믿음의 지경이, 우리가 바라보는 지경이 보다 넓고 깊이가 있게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